1월 페루.
I can't believe I'm looking at the relics from Inca Empire. I just can't believe it. Look, there is something over there. Oh my God.
고고학 탐사대가 한 지하 동굴을 탐사하던 중 놀라운 것을 발견하는데,
This is the hand.
그것은 매우 거대한 손이었다. 페루의 안데스 산맥에 위치한 쿠스코. 잉카 제국의 수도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이곳은 마추픽추를 비롯해 광장과 궁전, 황금사원 등 잉카 제국의 유적이 남아있는 페루 최대의 관광지로 매년 수많은 관광객과 잉카 제국을 연구하려는 고고학자들이 이곳을 찾는다. 그런데 2017년 1월 이곳을 탐사하던 고고학자들이 한 지하 동굴에서 놀라운 것을 발견하는데, 그것은 거대한 손 모양의 뼈였다.
This is very strange looking hand though. It has only 3 fingers. And it's so long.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 손 유골은 단 3개의 손가락으로만 이루어져 있었고, 각 손가락의 길이가 보통 사람의 4-5배는 되었는데, 엑스레이 촬영 및 조직 분석 결과 실제 뼈와 피부 조직을 가진 유기체가 맞으며 손가락 하나가 3개의 뼈로 구성되는 보통의 사람 손가락과는 달리 손가락 하나가 6개의 뼈로 이루어져 있는 것이 확인된다. 그리고 이처럼 기이한 손유골의 발견은 전 세계 언론을 통해 알려지며 큰 화제가 되는데,
It doesn't look like a human hand. Maybe it belonged to an alien.
일각에서는 손유골의 크기며 생김새가 사람의 것 같지 않고 일반적으로 알려진 외계인의 손 모양과 닮았다며 이것이 외계인의 손이라고 주장한다.
How can you tell that just by looking at the hand? For all we know, it might be some animal that went extinct some years ago.
하지만 손만 가지고는 정확한 정체를 알 수 없어. 결국 이 손유골의 정체는 미스터리로 남게 되는데, 그로부터 4개월이 지난 어느 날
What is this? Guys, guys, come here!
페루에서 또 다른 정체불명의 미라가 발견된다.
이 미이라는 얼핏 보아서는 사람의 모습으로 두 팔로 두 다리를 끌어안은 기이한 자세를 취하고 있었는데, 하지만 보통 사람에 비해 비정상적으로 긴 머리와 커다란 눈을 가지고 있었고, 무엇보다 쿠스코에서 발견된 손유골과 마찬가지로 손가락과 발가락이 매우 긴데다가 심지어 개수 또한 각각 3개씩이었다. 이렇듯 손가락이 3개인 완전한 모습의 미라가 발견되자 전 세계는 충격에 휩싸이는데,
Look, it has three fingers as well. It must be an alien. It was found in the Nazca Lines, for God's sake.
이 미라의 발견 장소가 페루의 나스카 평원이었기 때문이었다. 이곳은 정체불명의 거대 지상화가 발견된 지상 최대 미스터리 지역으로 수천 년 전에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되는 이 지상화들은 다양한 문양과 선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기하학적인 도형과 동식물의 모습은 물론 우주인을 닮은 그림까지 있어 일각에서는 외계에서 온 존재들이 나스카 지상화를 그렸을 것이란 주장이 제기되어 왔었다. 이에 이곳에서 발견된 이 미라가 외계인이 분명하며 이전에 발견된 손유골 또한 외계인의 손이 분명하다는 것이다. 하지만
These look like hoaxes.
뜻밖에도 영국의 유명 UFO 전문가인 니겔 왓슨은 공개된 미라가 가짜라고 주장한다.
I am a UFO expert, and I've seen lots of materials relating to aliens. So I can tell if something is fake or real right away. These look like plaster casts made for a publicity stunt.
그는 이 미라가 실제 유골이 아닌 언론의 관심을 끌기 위해 만들어진 석고상이 분명하다고 주장하는데, 얼마 후
All right, let me show you an X-ray photo of the mummy's skull.
탐사팀에 의해 이 미라의 엑스레이 사진이 공개된다. 놀랍게도 그들이 공개한 엑스레이 사진에는 두개골의 모습과 치아의 모습까지 선명하게 나타나 있었다.
The carbon data indicates it was mummified between the years 245 and 410.
심지어 미라의 방사성 탄소연대를 측정한 결과 미라가 245년에서 410년 사이에 생존한 실제 생명체의 것으로 확인됐다는 것이다.
하지만
It looks more like a human with abnormalities than it does an alien to me. And Peruvians.
일부 학자들은 이 미라가 외계인이 아니라고 반박하며 기형으로 태어난 사람의 유골일 것이라고 주장하는가 하면,
Or perhaps it's from the artificial cranial deformation. That was a custom for the ancient Peruvians.
한편으로는 고대인들의 특이한 풍습으로 모습이 기이하게 된 것일 뿐이라고 주장한다. 실제로 과거에도 이 미라와 비슷하게 비정상적으로 길고 커다란 유골들이 종종 발견된 적이 있는데, 이는 두개골을 변형시키는 head binding 문화로 수천 년 전 고대인들 사이에서는 민족적 자긍심을 높이거나 사회적 지위를 과시하기 위해 두개골을 길게 변형시키는 풍습이 존재했다고 한다. 기록에 따르면 마야인들은 유년기 아이의 머리에 교정장치를 씌우고 두개골을 변형시키는 실험을 하기까지 했는데, 이에 비정상적으로 크거나 길다란 두개골이 탄생했으며 나스카에서 발굴된 미라 역시 이러한 실험에 동원되었던 사람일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었다. 그렇게 나스카의 미라에 대한 논란이 끊이지 않자 탐사팀은 본격적으로 미라의 정밀 조사를 의뢰하는데 얼마 후 미라에 대한 자문을 맡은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 주립대학의 물리학 교수 콘스탄틴 코로코프 박사가 그 결과를 발표한다.
According to our research, this mummy was not a human with abnormalities, and it was deformed later on. It seems to be it's entirely new species.
놀랍게도 그는 미라가 기형인 사람이 아닌 또 다른 생명체에 가깝다고 분석했는데 미라의 DNA 유전자 분석을 맡은 러시아 과학 아카데미 유전분석부서 책임자 마이클 아세브 역시 DNA가 여성에 가깝지만 특정 성별로 설명할 수 없다는 의견을 내놓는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은 다큐멘터리로 만들어져 세상에 공개되는데 이는 엄청난 센세이션을 일으킨다.
You were right, they were aliens after all.
What did I tell you? Aliens existed a long time ago.
조사 내용이 사실이라면 그동안 발견된 손유골과 미라가 모두 실제 외계인일 가능성이 높으며 이는 고대에 외계인이 살았다는 것을 입증하는 결과였기 때문이었는데, 그러나 이를 뒤집는 또 다른 주장이 제기된다.
Michael Asif, who analyzed the mummy, is not a real doctor, as a matter of fact.
다큐멘터리에 전문가로 출연한 한 과학자가 알려진 사실과 다르게 러시아 과학 아카데미 유전 분석 부서에 소속돼 있지 않다는 것이었다. 이에 다큐멘터리 제작팀이 가짜 미라를 만든 뒤 전문가인 척 인터뷰를 덧붙여 쇼를 하고 있는 것이라는 의혹이 제기되는데, 과연 그 진실은 무엇일까? 손유골과 미라는 정말 고대 지구에 살았던 외계인의 것일까?
페루에서 발견된 미스터리한 손유골과 온몸이 하얀 가루로 뒤덮인 정체불명의 미라.
손유골을 발견한 고고학팀과 미라를 발견한 탐사팀은 보다 정밀한 DNA 검사를 진행할 것이며 미라의 추가 발굴을 위한 탐사를 계속할 것이라고 발표했지만 아직까지 그 결과는 나오지 않고 있다.